하루하루 출근을 할 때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고 또 일을 할 때 아, 오늘도 나한테 일을 할 수 있는 마음, 하루를 주셨구나 하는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
걱정, 근심 많았던 고등학교 1학년 생활을 마무리하고 좋은 선배님들과 함께 고등학교 2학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조카와 올케가 간 이식 수술을 잘 마치고 회복 가운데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
하나님의 자녀된 저희에게 늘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쁠 때 또 즐거울 때 슬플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미리 준비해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늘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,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할 때 무릎 꿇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순간순간 무릎 꿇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 일들 가운데 함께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. 주님
감사합니다.
시작.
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. 너희가 건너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. 이스라엘아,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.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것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. 이스라엘아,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. 신명기 6장
1절에서 9절 말씀.
아멘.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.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 것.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십자가 제사하셨네. 주님의 이름 찬양해. 주 나의 모든 것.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. 주 나의 모든 것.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
차렷 인사.